여러분, 형제자매에게는 외모나 성격 부분에서 공통점이 있기 마련인데요. 왜 그럴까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안녕하세요. 하루 10분 어휘 천재 전희연입니다. 16강에서 함께 볼 사자소학 구절은 뼈와 살은 나누어져 있지만 본래 같은 기운에서 태어났다는 뜻의 골육수분 본생일기입니다. 골육수분 본생일기 앞구절 먼저 같이 볼게요. 뼈가 부러졌다는 것을 골절이라고도 하죠. 골절에서의 골이 바로 뼈골이에요. 고기육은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사용해요. 고기의 종류는 육류라고 하고 고기로 만든 음식을 먹는 것은 육식이라고 하고 탕수육, 제육볶음 등 고기가 들어간 음식 이름에도 고기육이 들어가요. 골육수분은 뼈와 살은 비록 나누어져 있지만 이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본생일기를 봅시다. 날생은 태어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 아이나 새끼를 낳는 것을 의미하기도 해요. 숫자 1은 하나를 뜻하기도 하지만 같다는 의미도 있어요. 여기에서는 같은 기운, 즉 부모님께 같은 기운을 받았다는 것을 말하죠. 본생일기는 본래는 같은 기운에서 태어났다는 뜻입니다. 골육수분에서는 나눌 분을 이용해서 어휘를 확장해 볼 거예요. 3강 확장 어휘였던 등고선에서도 같을 등이 나왔어요. 같을 등에 나눌 분을 쓰는 등분은 같은 크기나 개수로 나누는 것을 말해요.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단어 중 나눌 분이 들어간 단어가 적지 않은데요. 나누어서 떨어진다는 의미의 분리, 종류를 따라 나눈다는 의미의 분류, 전체를 몇 개의 갈래로 나눈다는 의미의 구분이 나눌 분이 들어간 대표적인 단어예요. 본생일기에서는 기운기를 활용한 글자를 더 알아볼게요. 좋은 냄새를 말하는 향기에서처럼 기운기를 사용하는 글자가 있죠. 고체, 액체, 기체에서의 기체, 물이 증발해서 생긴 기체인 수증기, 날씨를 나타내는 말인 기상에서도 모두 기운기를 사용해요. 오늘은 뼈와 살은 비록 나누어져 있지만 본래 같은 기운에서 태어났다는 뜻의 골육수분 본생일기와 등분, 향기라는 단어를 함께 공부해 보았어요. 17강에서도 함께해요. 감사합니다.